아침부터 <laughs> 에너지 드링크를 주더라고요. 야, 이거 먹고 이거 파이팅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, 저는. 어? 야, 저는 지금 뱃속에 타우린으로 가득 찼는데 <laughs> 지금 아니 닭죽으로. 아, 야, 부럽다.
아, 그래도 둘 다 에너지가 가득 있는 거는 같으니까.
에너지는 일단 있죠.
예. 올라. 네.
김제덕 선수처럼 우리 나쁜 기억 지우개 한번 응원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
김제덕 선수는 이제 늘 막 대한민국 파이팅! 하잖아요. 한번 보여주세요. 저희 나쁜 기억 지우개 파이팅.
닭죽이 아직 소화가 안 돼가지고.
<laughs> 아, 저는 약간 타우린빨이 받나 봐요.
예, 얘는 천천히 소화돼서 이게 <laughs> 조금 있다가 올라올 것 같아서 지금, 예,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예. 아, 알겠습니다.
제가 그림에는 정말 젬병인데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, 아니지.
<clears throat> 고양이 하트 보여주세요. 고양이 하트 어떻게?
고양이 귀 하트.
이렇게? 이렇게? 이렇게 맞나? 이렇게? 잘 안 된다. 그냥 고양이 하트 못, 근데 뭐하러 이렇게 하는 거야 도대체? 아니, 지금 내 눈에 이미 하트가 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고양이 하트잖아.
와우. 물론입니다. 네, 지당하신 말씀이고요. 이게 <laughs>
<laughs> 27번. 자.
카메라 보고 3.
아, 잠깐만.
네.
그냥 보면 안 되죠.
그럼 어떻게 해봐야 되죠?
넌 내 거야. 난 널 사랑해. 넌 나한테 빠져나갈 수가 없어.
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런 눈빛으로 한번 해주세요.
네, 준비됐습니다.
아, I love you, ViKI fans. 이거를 3번 연속 말하기.
네.
이게 뭐가 어려운 미션인가요? 이건 당연한 거죠. I love you, ViKI fans. I love you, ViKI fans. I love you, ViKI fans!
뇌를 한번 연기해볼까요, 그럼? 뇌 이모티콘이 지금 있거든요.
되게 어렵다. 근데 이건 상상력일 것 같아요. 근데 이모지를 연기하는 거잖아요.
생각하는 생각. 네.
그러니까 뇌가 연상되는 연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
뇌가 연상되는 연기?
닭백숙의 소화가 다 끝났나 봐요. <laughs>
아, 이게 뇌 해보실 수 있습니까?
저는 그 반대로, 자, 이군 씨 한번 불러주세요.
네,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군 씨!
네? <laughs> 아, 네. 네?
아, 진짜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. 지금 이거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고요. 제가 오늘 형님께 한 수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저 한국어로 네, 대답을 네?
네.
라고 하는데 이거 이 브레인 같은 경우는 뇌?
네. 네.
라고 합니다. 그래서 네, 네 이겁니다.
네.
자, 저 <laughs> 마지막 하나 더 가볼게요.
네, 한번. 네.
이거는 정말, 아, 저 더 두꺼운 걸로 가겠습니다.
어우, 이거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요, 이거.
쇼부입니다. 이렇게 반대로.
이거 해내면 달인으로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챌린지. 저희가 이걸 슬슬 이 코너를 넘겨야 돼서 저 죽은 것 같아요.
아니, 할 수 있.
야! 큰일 났네요. 근데 실패했는데 가장 자신 있는 애교를 보여달라고?
이런 것도 잘하시지 않습니까?
근데 제가 가장 자신 있는 거는 솔직히 없고요. 솔직히 거의 대부분 다 자신 있거든요.
네?
그래서 하나를 고르기 어려워요.
<laughs> 무슨, 고르기가 힘들다.
네, 그럼요.